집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겨드랑이가 깨끗해지고 흑겨가 아니고 클겨가 될 수 있어요. 응? 언니 겨드랑이 어떻게 관리해요? 겨드랑이 어떻게 깨끗해져요? 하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꽂아요. 꽂으면 여기 버튼 있어요. 5단계로 해요. 5단계. 자, 그리고 나서 면도 하셨죠, 여러분들? 면도 하셔야 돼요. 그 왁싱 기계나 막 뽑는 거 안 돼요. 쪽집게로. 면도를 하셔야 돼. 면도를 하시고, 못 찍었어요. 이렇게 하셔서 보이세요? 빨간불? 저는 보이거든요? 지금 되고 있거든요? 근데 카메라에서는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다.